카르트, 이거 봐라. 이 동전이 이 컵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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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
뭔데 이게?
동전 어디에 들어있게?
여기.
짠! 없네.
뭐야? 왜 없어?
<laughs> 바보! 틀렸으니까 없지. 동전은 여기!
맨날 표적은 놓치지 않는다 하더니 놓쳤네, 카르트?
다시 해, 다시!
처음만 연습 게임이야. 두 번째부터는 실전이라고.
나도 연습이었어.
저러다 망하면 어쩌려고.
빨리 시작해, 꼬맹이.
자, 그럼 다시 한다. 이 동전이 이번엔 여기 이 컵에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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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예예예예. <laughs> 어디 있게?
그게 그러니까. 여기, 여기가 틀림없어.
후후후. 짜잔! 이번에도 없네.
어, 말도 안 돼.
쯔쯔쯔. 이번부턴 실전이라고 했지. 십만 골드. 먼저 돈부터 내.
뭐? 십만 골드?
본 게임부터는 십만 골드야. 빨리 돈.
이 사기꾼이.
내 저럴 줄 알았지.
달아놓고 다시. 이번엔 진짜 맞힌다.